삐롱, 삐-롱 삐-롱 삐은 빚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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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? 나이스 오오오 귤베드 하나 더, 하나, 하나, 더. 하나 더 하나 더 있었는데? 설때 있었는데? 아니다 낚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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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 낚시 자리 P40 군수 피 훈련장 P40이야 피셔 낚시 자리 박스 뒤에 숨어있어 박스 뒤에 숨어있었어 귤베드 다운 싸운다 나이스 길베드. 길베드. 나이스 길베드. P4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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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설렉 어, 컷 어때? 어설때 존나 <laughs> 설 존나 빠른데? <laughs> 꼭해꼭 폭탄 폭발. 끼나스르다. 레츠 고. 앉아줘 앉아 줘 폭폭폭 피셔포. 잘못 앉았어. 잘못 앉았어. 아, 진짜 대박. 장난 아니다. 대 안에 있어. 스나 있었거든. 오케이, 설대 죽었는데? 스나이래개고 서려. 서려. 설레설레형설레나 어차피 쓴 거들이고 층에 다비지 어디야? 미션 오. 미션. 오. 오, 한 명. 나이스. 나이스. 빌방, 빌방. 어, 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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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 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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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피 물방, 물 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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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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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물방,